오늘 뭐 하러 왔어?
포이즌 머쉬룸님이 저번에 신곡 피처링 부탁해가지고 오늘 그거 녹음하러 왔어. 일단 서로 가사는 다 쓴 상태거든, 비트랑 그런 건 다 준비됐고.
어,
어, 오셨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 팬입니다.
어, 처음 보지?
네. 어, 나, 어, 나 처음 봐. 실물 처음 봐.
예, 뭐 화장실에서 기다려.
아니, 목에 도넛이, 아, 죄송합니다.
야야야.
아, 미안. 야, 제우야, 아무리 봐도 경민이랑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아니, 하지 말라고. 왜 자꾸 그래. 가 그냥.
아니, 봐봐. 이거 목에 이게 도넛 있잖아. 경민이도 여기 목에 도넛.
야! 초면이잖아.
아니, 그냥.
그만해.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그만큼 잘생겼다는 거지, 경민이만큼.
아, 그만하라고 새끼야. 조용히 해 그냥.
아, 네.
오, 프루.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
예, 많이 들었습니다.
여전하네.
아, 예, 반갑습니다.
프로듀서 도와주실 프룻.
네,
아,
네, 이거 포이즌 머쉬룸.
프롯이라고 합니다.
포이즌 머쉬룸.
음, 아, 아예 많이 들었어요.
네네네.
포이즌님.
오늘 한 녹음은 어느 정도에 끝나지?
이게 뭐 녹음만 하면 한 이십 분? 삼십 분 내지로 끝날 것 같고 비트 있어가지고.
어, 그러면은 바로 녹음할까?
그래, 바로 하자.
어, 바로?
어, 저, 잠시만, 잠시만요. 어, 지금 시간이 지금 밥때가 다 돼가지고 밥부터 먹고 하는 건 어떤가요?
아니, 뭐 얼마 안 걸리는데 그냥 하고 먹죠.
왜냐면 제가 맨스티어 있었을 때는 이제 배고픈 상태에서 녹음을 하면은 힘이 안 나기 때문에 이제 배를 채우고 나서 녹음을 항상 진행을 했었거든요.
네. 이제 많이 배고프세요? 이삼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어,
네, 금방 끝나요. 이거 빨리 하고 그때 먹는 게 낫지 않아?
네.
공복이랑 이제 만복이랑은 또 이게 발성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아.
그러면 뭐 먹고 하죠.
어, 먹고? 너 뭐 먹을래?
아, 난 그 포르노님이 드시고 싶은 걸로 아무거나 시키시면.
아, 포이즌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포이즌.
포이즌 머쉬룸입니다.
아, 아.
포이즌.
나도 포이즌님이 먹고 싶은 걸로.
음, 다 같이 팔자 피자 의미에서 피자 어떻습니까?
네.
뭐 피자 먹죠?
네, 좀 오케이, 피자 먹자.
네. 뭐 제가 시킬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작업실의 장비가 되게 좋네요. 이거 스피커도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고.
아, 그쵸.
건... 어, 해도 되는 건가요?
어, 피아노 칠 줄 아세요?
아, 해보세요.
아, 네, 옛날에 이제 제가 음대를 진학하려고 피아노 공부 좀 했었는데,
네. 오호호호! 어, 의외다. 잠깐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 근데 잘 못해가지고 기대는 하지 마세요.
아, 진짜요?
네, 잘 못해요.
기대된다. 오. 꼬부랑 할머니 혹시 치시는 거예요?
아, 네, 뭐 이 정도. 이거랑 뭐,
아까 음대 진학 목표로 하셨다고 그러지 않았나?
아, 어릴 때 잠깐 생각만 했다가 테르니 삼십까지 나가고 그냥 때려쳤어요.
존나 맛있겠다.
어, 뭐 시켰어?
와.
아, 이거 뭐예요?
포테이토랑
치즈. 아, 저 페퍼로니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아까 말씀을 안 하셔.
아, 원래 페퍼로니 피자 국룰이어가지고 전 그거 시킬 줄 알았죠.
다음엔 그렇게 시킬게요.
그거 추가 안 했어요?
뭐요?
사이드 치즈 크러스트?
안 했어요.
아, 국룰인데. 아, 아 괜찮아요. 스파게티 없어요? 이게 이게 단가?
네네.
아, 이거.
더 시켜드릴까요?
아, 아니 아니. 아, 이거 시켰으니까 그냥 그냥 먹게요.
이거 하나도 안 남았어요?
아, 네, 이게 마지막이에요.
저 이거 하나도 안 먹었는데.
저도 이거 안 먹었어요. 이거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개 드신 거예요?
아, 네, 제가 감자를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 이거 맛있어요. 어, 저는 녹음할 때 텐션 올려가지고 이렇게 신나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화이팅 해서 녹음 한번 해봅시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요. 지금 훅 들어가는 부분 아니었어요?
아, 일단 자유롭게 녹음하고 이제 따로 다른 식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아, 지금 녹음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일단 해본 거예요?
아, 저, 저 맨스티어 있을 땐 그렇게 해가지고 자유롭게.
아, 아, 네, 그럼 다시 바로 해볼게요.
다시 잘해보려 했겠지만.
아니 아니 지금 훅, 훅 들어가는 부분에 훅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여기 훅 들어가는 부분 아니야?
아, 자유.
맞아 맞아 맞아.
아, 다시 한번 할게요.
네, 갈게요.
네.
호! 호! 나를 찾지마 다시 잘해 나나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 전화기가 하루 종일 전화 울려 전남친이 하루 종일.
아니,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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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 가사 보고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어, 저는 이제 보고 하면 진정성이 떨어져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아, 네, 네 일단 안 끊고 한번 가볼게요. 그럼 다시.
네, 갈게요.
네. 호! 나를 찾지마 다시 나를 달아줄게 나나나나나 전화기는 하루 종일 전화 울려.
이게 가사 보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냥? 이러면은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네, 뭐 다시 해볼까요?
네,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갈게, 갈게요.
네.
나를 찾지마 다시 잘해보려 했겠지만 이미 많이 늦었어. 나는 너를 잊기 너무 쉬워 이미 너를.
아니, 아니, 잠깐, 잠깐만, 잠깐만. 원래 할 때는 음이 이게 아니었잖아요.
아, 근데 그냥 순간적으로 이게 좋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건.
이 음정이 너무 다 나가가지고.
그러니까요.
그 제우 씨 먼저 하실까요?
저 먼저요.
네.
뭐, 저 먼저 할게요, 그러면. 네.
형 갈게.
네. 니 때문에 힙합한 요즘 많이 피팩질이 새끼 뭘 한다고 자꾸 비대 기대되지도 않는 니네 verse we.
저 저기 잠시 잠깐 그 강조할 부분 있잖아요.
네.
거기를 좀 더 악센트를 세게 줘야 이제 타격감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보자.
음.
니 때문에 힙합한 요즘 많이 피팩질이 새끼 뭘 한다고 자꾸 비대 기대돼.
그, 저 그게 저, 저 그게 인위적으로 악센트를 주는 거랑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거랑 달라요.
네.
이제 매운맛도 인공적인 인위적으로 막 맵게 하면 맛이 없듯이 일단 악센트를 내가 악센트 줄 거야 해가지고 악센트를 주면은 이게 좀 듣기 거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음. 그 일단 끝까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네.
네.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네.
니 때문에 힙합한 요즘 많이 피팩질이 새끼 뭘 한다고 자꾸 비대 갖다 버려 이천십팔.
오.
좋았어?
어, 난, 난 되게 좋았어.
니 때문에 힙합한 요즘 많이 피팩질이 새끼 뭘 한다고 자꾸 비대.
좋은데? 어, 여기서 몇 번만 더 해보면 되겠다. 그치?
아, 잘 모르겠네요. 아, 뭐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뭐 뭐 뭐 말씀하실 거 있으면 말씀하셔도 돼. 그냥 편하게 저희 같이 작업하는 거니까.
뭐랄까 틀에 갇혀있다 할까?
네.
이 맨스티어에서는 이 틀을 항상 깨는 역할을 이렇게 하고 야생에서 뛰어다니는 호랑이를 원하는데 우리에 갇혀서 이제 소리 지르는 그런 호랑이 느낌으로. 아, 이게 말로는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아니 뭐 그럼
한 번, 한 번 더 하자.
네, 다, 다, 다시 할게요. 네.
어, 다시 할게.
뱉어 in it back to this game. 밀폐된 공기에선 주어진.
아, 죄송 죄송해요. 진짜, 진짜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어가지고 피자를 많이 먹어가지고.
그럼 화장실 갔다 와서 다시 하죠. 네, 네.
네.
푸르님 혹시 물 어떻게 내리는지.
네.
이게 물이 안 내려가가지고.
저 내려가는데요?
아, 이거 버튼 눌러도 안 내려가가지고.
혹시 오줌이에요, 똥이에요?
똥, 똥, 똥인데.
나오세요. 제가 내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원래.
와!
아!
되게 잘 됐어.
다시 잘해보려 했겠지만 일 존나 울려. 전 여친이 하루 종일 존나 울어.
와!
아, 진짜 좋다. 잘 됐다.
아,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좋다.
음, 나 되게 잘 됐어 이번에.
너 되게 깔끔하게 잘 됐네.
어, 바로 추출해서 줄게.
음, 음, 음.
그래서 죄송한데 제 파트만 혹시 재녹음할 수 있나요? 갑자기 떠오른.
아, 제, 재녹음을 하시겠다고요? 아, 저는 너무 좋은데.
아, 그러니까 이것도 좋은데 그 이거 킵하고 추가로 해서 좋으면 이제 그거를 써도 될 것 같아서.
아, 네. 네.
아, 예, 금방 끝나요. 잠깐이면 끝나요. 한 번에 한 번에 할게요.
믹싱 마스터링은 푸른씨 하는 건데.
아, 네, 해, 해, 해봐요.
영화스가며 근데 나를 다시 찾아와. 깨어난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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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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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예.
네, 한 번만. 여, 아. 내가 사준 구찌 그냥 가져. 나한테 빌린 돈 한 갚아도 되고 꺼져. 그리고 우린 추억 잊어. 그냥 처음 게 나은 것 같네요. 그냥 처음 걸로 아까 전에 했던 걸로 그걸로 그냥 뽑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많이 해볼수록 좋아요. 이거 저 하다가 이제 또 하나 좀 좋은 게
아, 예, 네, 예, 빨리, 빨리, 빨리 뽑자, 빨리. 빨리 하고 집 가자.
일단 빨리 뽑을게.
음, 고생하셨습니다.
막차 끊겼어?
어, 이것 때문에.
이따 택시비 줄게.
아, 고맙다.
아, 아니야.
아, 잘했어. 고맙, 고생했어.
지금 수고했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 수고했습니다.
예.
아, 예.
아니 뭐 이제 이쪽으로 가나?
나 택시 타고 가야지 이제.
택시비 이따 줄게. 카톡 보내.
어, 나 간다.
어, 가.
프로 수고했어요.
아, 수고하셨어요.
아, 예. 그 뮤비 촬영 때 늦지 마시고 그때 봐요.
네. 아, 네, 뭐 구독자 여러분들, 네, 저희가 이제 포이즌 머쉬룸님이랑 또 신곡을 이렇게 딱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신곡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번 주에 뮤비 올라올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 이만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뷰바 가자.